도대체 지금 시기에 왜 카카오를 하느냐? 어쩔 수 없답니까? 인프라 투자, new initiative. 어쨌든 간에 저는 진짜 AI 비서하고 맨날 싸워요. 그 몇이냐 묻는 것 때문에 한 7번은 싸우는 것 같아요. 자, 1위가 되겠습니다. 4개의 증권사가 커버를 했는데요. 굳이 이 종목을 뭐냐면 7월 13일, 14일, 17일, 19일 유진, 한화, 삼성 키움에서 바로 카카오. 카카오. 오, 너무 오랜만에 카카오인데? 어쨌든 목표 주가가 75,000원이 제일 높은 거고요. 근데 그거 유지고 지금 4개의 증권사 중에서 3개의 증권사가 목표 주가 다 낮춰가지고 최저가 64,000원이 되겠습니다. 우선 근본적으로 궁금한 거, 도대체 지금 시기에 왜 카카오를 하느냐? 어쩔 수 없답니까?
<laughs> 아니죠.
네.
어쨌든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건 AI잖아요.
아, 엔비디아.
예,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시장이 트렌드가 가고 있는 건 AI고, 그럼 국내에서 AI라고 했을 때 소프트웨어 플랫폼 회사들 중에서는 누가 될까?
예. 예.
대표적으로 뭐 네이버, 카카오가 되니까 어쨌든 이 커버를 하는 이 섹터 애널들 입장에서는 카카오를 커버를 안 할 수가 없죠.
아, 네. 그렇죠.
예, 어쨌든 AI 관련 쪽으로도 맞으니까.
그렇군요. 자, 그래가지고 4개의 증권사가 달라붙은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 목표 주가 뭐 하향 조정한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 투자, new initiative, 어쨌든 간에 영업 적자를 감안해 볼 때 적정 가치를 마이너스로 구분한다, 이렇게 얘기해 버렸습니다. 네. 이런 AI 데이터 지금 핫한 건데 여기에서 마이너스면 카카오의 미래가 시커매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플랫폼 회사들이 지금 초창기에 AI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 투자가 굉장히 막대한단 말이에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단 영업이익은 당분간은 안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거죠.
투자 때문에.
예, 투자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 목표가 하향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네.
그리고 AI 관련해가지고 그러면 지금 카카오가 그러면 시장에서 선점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도 의문이지 않을까요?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너무 너무 대놓고 얘기했나? 네이버 아닐까? 네이버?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만약에 카카오가 플랫폼 시장을 장악하는 거는 메신저 쪽이거든요.
그건 뭐 압도적이죠.
맞죠? 근데 그 중요한 그것도 국내예요.
일본은 또 라인 쓴대요. 여기도 네이버야 또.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카카오가 AI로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는 우리 흔히 말 카톡인데, 카톡을 어떤 식으로 AI를 엮을까라는 게 있죠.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카톡을 가지고 우리가 AI를 했을 때 우리가 뭐가 편할까?
라는 게 있잖아요.
대신 카톡 해줘 이런 거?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나 운전 중이니까 적당히 기분 좋은 느낌으로 카톡 해줘 이런 거?
예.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카카오 쪽에서 뭐 풀어갈 문제긴 할 것 같은데, 네.
당최 그거는 이해가. 예.
그러니까 네이버는 명확하잖아요. 왜냐 네이버는 우리가 대부분 플랫폼을 네이버를 많이 쓰니까 거의 대부분 1등이니까.
검색 그런 걸로 쓰다니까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네이버는 우리가 될 것 같다라는 게 있는데, 아니면 뭐 사실 카카오는 그것 말고는 검색 시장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비중은 낮으니까.
예. 네. 요즘 누가 다음 씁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카카오가 AI로 했을 때 뭔가 엄청난 큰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건 뭐 그건 있겠죠. 카카오 드라이버 같은 거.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 택시나 뭐 이런 거 자율주행까지도 있을 수 있긴 한데 당장 이게 뭔가 수익 모멘텀이 있을까? MS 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AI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예.
근데 이제 카카오는 지금 당장에 AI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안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투자는 또 안 할 수는 없어.
예.
그러니까 수익이 얻어지기에는 아직까지 기다려 봐야 되고 불투명하고, 근데 무조건 돈은 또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시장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게 볼 수는 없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돌겠네, 진짜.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하향한 거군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단락을 보게 되면은 이제 매출액 2분기에 대한 프리뷰 여기도 나오게 되는데, 보니까 영업이익이 감소해요. 전년 대비 31% 감소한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5.5%. 그러니까 성장주 치고 지금 이런 상황 자체가 영업이익률이 우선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이거 좀 궁금해요.
그럼 많이 낮죠.
5.5%면 많이 낮다?
많이 낮죠.
통상 몇십 퍼센트예요?
아니, 평균적으로 플랫폼 회사가 지금 두 자릿수 영업이익이 안 되면 할 이유가 없죠.
아,
예. 굉장히 낮은 거, 굉장히 낮은 거.
카카오 안 망하는 거겠죠?
<laughs> 저희가 카톡을 안 쓰지 않는 이상은 망하진 않겠죠.
<laughs> 자, 근데 그나마 그걸로 그 있던 사업이니까 근근히 버티는 느낌인데요.
맞죠. 예.
그렇군요. 자, 어쨌든 간 네이버처럼 뭔가 아이디어를 안 쓰면 카카오가 또 톡만으로는 안 돼요. 그리고 카톡 하면은 옆에 요즘 위, 아래, 옆, 중간에 껴서 별의 별 곳에 다 껴가면서 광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중간까지 다 맞죠. 네.
요걸로 돈 버는데요.
맞죠.
예. 경기 침체 국면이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광고주들이 아, 경기가 침체니까 광고를 더 해야지, 안 그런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앞으로도 이마저도 지금 불안해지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확실하게 광고 수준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뭐 그나마 국내에 또 이벤트들이 올해 내년에 좀 예, 있잖아요.
예. 네. 스포츠 쪽으로. 예.
근데 그거 옛날에는 이런 이벤트들 뭐 올림픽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크게 뭔가 이렇게 마케팅의 효과도 되고 막 하니까 광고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또 <laughs> 옛날만큼은 아니거든요.
아, 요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나 솔직히 기본 나이 드니까 보지도 않고, 금메달 따면 지들만 좋지 뭐 내가 좋나?
<laughs> 근데 이제 요즘에는 워낙 그런 OTT 시장이라든지 볼 게 많아져 버렸잖아요.
<laughs> 채널 진짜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막 뭔가 딱 지켜서 본 거 이런 건 아니라서 예전에 비해서는 좀 관심도나 집중도는 떨어진 것 같긴 해요.
예.
아무튼 뭐 그래서 그런 이벤트 효과도 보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결국에는 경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은 우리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좀 낮으니까 광고 수입도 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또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네. 음. 음. 참 우리 시절 때는 3, 4밖에 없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거밖에 볼 수 없는 그런 독점적인 구조였는데 지금이 아니에요.
맞죠?
자, 그리고 어려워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하반기 헬스케어 중심의 vertical AI. 뭐 지들끼리 말 만들면 다 뭐가 AI가 되는데 vertical AI가 뭔지도 모르겠고 이게 사업을 강화한다. 뭔가 헬스케어 쪽? 이 뭔가 연결이 잘 안 되는데 뭡니까 이 AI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뭔가 사업의 확장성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아까 그거구나.
네, 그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의료용 AI 쪽으로 간다라고 보는 거고요.
아, 예.
최근에 의료용 AI가 좀 인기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루닛이라든지 뭐 뷰노.
아, 룬이 미쳤죠, 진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의료용 AI와 관련된 시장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거는 매출이 딱 들어오기도 쉽거든요.
음. 네네.
예, 눈에 확실하게 보이니까 신사업으로는 진입하기가 괜찮다. 그리고 이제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루닛이라든지 지금 현재 이제 이 각광을 받고 있는 업체들보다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게 많잖아요.
음. 그렇죠.
예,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집하기도 훨씬 더 용이할 거예요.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런 점에서 확실하게 자기들 입장에서는 후발주자지만 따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뭐 투자 관련 부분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다만 아까도 지금 이건 역시 또 뭡니까?
음.
또 투자를 또 해야 돼요.
아, 다 돈이네, 이놈 거.
네, 그러니까 일단 당분간은 카카오는 돈이 계속 지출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수익을 거둬들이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 뭐 이렇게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지금 현재는 좀 낮다.
음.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아무리 앞뒤로 보고 위아래로 보고 아래에서 위로 봐도 중요한 거 여기서 먹고 살려면 AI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카카오 입장에서는 네이버란 인간도 있고 AI의 내재 가치가 어느 정도나 있다고 전망하십니까? 이거 좀 어려운데.
맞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일단 AI가 카카오의 AI가 어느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가 일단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아 이게 경쟁력이 있구나 없구나.
아, 그런 것도 하나 만들어서. 예, 예. 네. 그렇죠.
만약에 나왔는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 셋톱박스 AI처럼 지니나 뭐 이런 것처럼 그 정도 수준이라면 의미가 없잖아요.
예. 음. 아, 저는 진짜 AI 비서하고 맨날 싸워요.
<laughs>
그 몇이냐 묻는 것 때문에 한 7번은 싸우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 퍼포먼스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그리고 그 AI를 얼마나 또 많이 접목시키고 이게 얼마나 많이 이제 수익화를 되는지는 확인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뭐 AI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거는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아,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이거 계속 비교해서 미안합니다, 카카오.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있어요.
네. 네.
굳이 하나 사야 돼.
네. 이거는 뭐 굳이가 아니에요. 그냥 저는 명확하게 네이버입니다. <laughs> 고민의 여지가 없어요.
<laughs>
예.
카카오 아니고 네이버라고 합니다. 카카오 힘내세요.